네.
제가 하는 수술 중에 꽤 많은 수술이 저는 재건 미용 성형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게 뭐냐면 우리가 미의 기준을 봤을 때 정상을 영이라고 봤을 때 마이너스인 분들을 영으로 만드는 거를 재건 수술이라고 보통 얘기해요.
음.
재건 수술에 해당되는 뭐 흉터 수술이라든지 켈로이드 뭐 등등등 많잖아요.
네.
그런 분들한테 플러스로 만들어주게 하는 그런 부분들을 저는 재건 미용 성형이라고 부르기는 해요.
아, 원래 플러스였는데 수술이 잘못돼서 마이너스로 갔으니까 영 또는 플러스로 만들기 위해서는 이게 재건의 개념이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그쵸? 마이너스가 나요. 플러스로 만들어 들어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그거를 이제 부위별로 보면 뭐 눈 같은 경우는 제일 흔하게 뭐 흔히 아시는 거 있잖아요. 뭐 소세지처럼 됐다.
소시지처럼 된 게?
이게 두꺼워져 가지고 방금 어제 한 것 같은 수술.
아, 아, 이렇게 막 눈이 이렇게, 예, 예.
어, 어, 네, 그런 거. 그다음에 윤곽 수술을 했는데 과도하게 잘려서 약간 개턱처럼 보인다고. 코부터 턱 끝까지 거리가 짧아지는 걸 개턱이라고 그러거든요.
네.
그런 경우에 여기를 좀 보완해 준다든지.
음.
그런 경우도 사진 잠깐 하나만 보실까요?
네. 아, 진짜 턱이 없으시네.
와닿으시죠? 네, 사각턱을 깎았는데 너무 과도하게 깎이면서 이 밑에 침샘도 밑으로 처지고 코끝부터 턱끝까지의 거리가 정상적이지 않게 이렇게 압착된 느낌이 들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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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좀 정상적으로 됐네.
네, 저렇게 정상적으로 이게 약간 살짝은 튀어나와야 저렇게 되는 거거든요.
네. 그쵸. 저렇게 수술이 잘못됐잖아요. 이거는 어떻게 뭐 환불받는다고 이게 될 문제도 아니고, 이런 경우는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아니죠. 저는 사실 이거 마음가짐의 문제를 조금 먼저 말씀을 드리는데, 환자분들한테 자기가 지금 마이너스가 됐으니까 예전에 플러스일 때를 자꾸 생각하시는 거예요.
네. 네.
그러시면 안 돼요. 제일 불행해지는 가장 큰 이슈 중에 하나가 원래대로 돌아가려고 하는 거거든요. 수술하기 전엔 예뻤는데 그렇게는 안 된다라고 제가 항상 말씀을 드려요.
네. 지금 현재 상태를 인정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네, 원래로 돌아가려고 생각을 자꾸 하시면 스스로도 되게 불행해지고, 그러면 결국 다, 닥터 쇼핑이 돼요. 결국은 만족을 하시냐? 못 하세요.
음.
수술을 하고 실패를 하셨더라도 지금 현재에서 개선하는 방법을 찾는 걸 나쁘다는 게 아니에요.
음. 네.
당연히 찾아야죠.
네.
찾고 개선할 수 있는 대부분의 방법은 있지만 정해놓은 틀 안에 딱 맞추려고 하면 그때부터 오히려 불행의 시작인 경우가 되게 많아요.
네.
네.
댓글 질문이 하나 있는데요.
네, 네, 네.
코에 실리콘을 넣었는데 피막 둘러쌈이 생겨서 뺐대요. 그런데 다시 넣고 싶은데 한번 부작용이 있었으면 다시 넣어도 또 똑같은 부작용이 생기나?
어, 상관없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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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부작용 생기는 경우 거의 없어요. 실리콘이 현재 나와 있는 재료, 재료 중에서 제일 안전하거든요.
네.
상처나 흉터가 너무 심하면 그런 경우는 자가진피로 하시면 되고요.
네.
모양이나 이런 걸 전체적으로 봤을 때 피부의 상태가 그렇게 나쁘지 않다면 실리콘으로 다시 하실 수 있어요.
아, 부작용이 생겼다고 또 똑같이 생기는 건 아니에요.
아, 그럼요.
네. 저희 댓글에 아버지가 구안와사가 와서 짝눈이 되셨다고 그래요. 이게 구안, 한쪽이 마비가 되신 것 같은데 어떻게 해야 됩니까?
안면신경마비를 이제 한, 한의학적으로 구안와사라고 보통 부르는 건데, 그러면 여기 얼굴에 이렇게 딱 반이 있는데 나머지 반의 신경을 못 써요.
아, 네.
그러니까 얼굴이 이렇게 내려오세요.
음,
그러면 우리 몸은 반대쪽으로 과보상을 하게 돼 있어요.
음,
내려와서 못 쓰는 쪽에 비해서 반대쪽은 더 많이 올라가는. 그다음에 입도 마찬가지예요.
네.
이쪽이 만약에 예를 들어서 못 쓰잖아요. 그럼 이쪽이 처지게 되면 반대쪽은 더 많이 당겨져요.
처지면서, 어, 어,
그러니까 더 좌우 차이가 나 보이거든요. 움직일 때를 똑같이 만들어 드릴 수 있는 방법은 없어요.
네.
그런데 무표정하게 가만히 계셨을 때 비슷하게 보이게 해드리는 방법들은 조금 있어요. 처진 쪽을 더 크게 하고 반대쪽을 좀 낮추고 그다음에 이마를 좀 들어드리고, 그러면 얼, 얼추 비슷해 보여요.
음, 음,
뭐 이분은 구안와사까지는 아닌데
네. 어, 완전 짝눈이시네.
아, 엄청 차이가 많이 나시죠?
오, 좋아지셨네요, 진짜.
어, 언뜻 봤으면 양쪽 같으시죠? 어.
네.
자세히 보면 짝짝이거든요. 우리가 짝짝이라는 거에 대한 개념을 환자한테도 제가 항상 설명드리는 건데, 언뜻 스치거나 일 초 봤을 때 짝짝이가 아니면 짝짝이가 아닌 거예요. 내가 얼굴을 이렇게 거울로 내 거울로 들여다봐서 일 분 동안 계속 봤어.
네.
그래서 짝짝이 아닌 사람이 세상에 단 한 명도 없어요.
음,
이분은 자세히 봐야 짝짝이잖아요.
네.
그런 거는 제가 해결해 드릴 수 있습니다. 네.
입술이라든가 막 이런데 이물질 같은 거 막 넣으신 분들 있잖아요.
어, 그런 것도 엄청 많이 제거하시죠.
네.
실리콘만 제거, 제외하고는 웬만한 건 다 제거돼요. 실리콘은 입자 하나하나가 정상 조직 사이로 다 파고 들어가요.
아,
그리고 실리콘이라는 것 자체가 생물학적으로 굉장히 안정적이에요. 그래서 무슨 녹일 수도 없어요. 그래서 실리콘인 경우를 제외하면 거의 대부분 제거가 되죠.
액상이 아닌 실리콘은 그냥 이렇게 드러내면 되는 거고.
어, 그럼 그때 네, 그냥
원장님 흉터 성형은 안 하세요? 이런 댓글도 있는데.
많이 하죠. 대학에서 교수를 했었기 때문에 종양 제거 뭐 이런 거는 되게 기본으로 깔고 하는 거라서, 예를 들어 쌍꺼풀 재수술, 그것도 사실 일종의 흉터 수술이에요.
네. 네. 네.
흉이 심하니까 다시 하는 경우도 있고, 예를 들어 코 수술을 했는데 여기에 흉이 심해.
네.
그럼 재수술하면서 흉도 없애주고, 그러니까 흉터 수술은 기본적으로 원래 깔고 하는 거고요.
네. 네.
네.
마지막 멘트가 사실은 재건 수술을 고민하는 찐친들에게 한마디를 부탁드리려고 했는데 제가 해야 되겠어요.
음. 네. 네.
현재 상태를 인정해라.
아, 그쵸.
그 상태에서 좋아지면 되는 거지 예전의 나로 돌아가려고 하면 불행해진다.
맞아요.
그 말씀이 정말 맞는 말씀인 것 같아요.
네.
그래도 또 한마디 하신다면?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괜찮아요.
<laughs>
괜히 그렇게 분위기 흐리고 싶지 않아요. 딱 훈훈하게 마무리됐는데.
알겠습니다.
<laughs> 네.
오늘 또 조만간 찾아뵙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친친들 안녕.